오늘도 할렐루야. 125 영성운동 계시록 10장에서 14장까지 요약 나눔입니다. 10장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나타난 강한 천사가 요한에게 말씀을 맡깁니다. 11장 두 증인의 사역, 죽음, 부활과 일곱째 나팔의 울림으로 하나님 나라가 선포됩니다. 12장 여자와 용의 환상으로 우주적 영적인 전쟁과 그리스도의 승리를 상징합니다. 13장 두 짐승, 바다의 짐승과 땅의 짐승의 등장으로 거짓 권세와 우상 숭배의 권유가 나타납니다. 14장 어린 양과 14만 4천의 찬송, 복음의 가르침과 최후 심판의 예고가 나타납니다. 임마누엘.